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의 비참함. 예, 얼마 전에 이제 컴퓨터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컴퓨터가 얼마나 똑똑해졌는지요. 사람이 더 이상 최고의 경지라고 할 수 있는 바둑을 이제는 컴퓨터가 사람을 이기는 시대가 이미 수년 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바둑 천재, 또 우리나라의 바둑 천재라고 하는 사람들이 번번이 이제 컴퓨터에 바둑을 둬서 컴퓨터한테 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나아가서요, 어느 단계까지 컴퓨터 인공지능이 발전했냐면, 얼마 전에 이 AI 중에서 챗 GPT라고 하는 오픈형 인공지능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인공지능은요, 시나 소설이나 글쓰기, 또 심지어는 음악의 작곡까지도 이 컴퓨터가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공상 과학 영화를 봤을 때 로봇이 온 세계를 지배하고요, 교통 시스템이라든지 사회 인프라 모든 자원들이 이 컴퓨터가 하는 것을 보면서 두렵기도 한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그것이 지금 이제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현실화되고 있다. 이제 사람이요, 자동차를 차도 지금은 이제 반자동으로 이제 주행을 차가 하는데요. 이제 조금 있으면 사람은 그냥 차에서 누워 있으면 자동차가 알아서 집하고 직장이나 학교나 그런 목적하는 곳으로 데려다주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가전에 있는 세탁기, 보일러, 냉장고 모든 것들도요, 이제는 바깥에 있어서 이 스마트폰으로 다 조절하고 껐다 켜고 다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동화되는 그 시대 속에서 또 인공지능이 사람처럼 대화하고 판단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이러한 과학 문명 속에서 우리가 가장 큰 것을 놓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하나님을 점점 믿지 않고 멀어져가는 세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컴퓨터 로봇이 이제는 신의 경지까지 오르게 되어서요. 이제는 이 컴퓨터가 신처럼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르는 것 있으면은 하나님한테 기도하지도 않고 또 부모님에게 어른들에게 묻지 않고요. 누구한테 물어봐요? 컴퓨터 AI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제 컴퓨터가 점치는 시대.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과학 문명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서가는 그런 안타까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컴퓨터가 발전하고 과학 문명이 발전하면 더 사람이 살기 좋은 시대, 더 유익한 시대가 되어야 할 텐데요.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그 사람들의 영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병들어 있고 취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신은 없다, 하나님은 없다라고 외치면 외칠수록 그 인간의 영혼은 병들어가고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통계청 최근 보고 2019년이 가장 최근인데요. 그 통계청 사망 원인 통계 보고를 보면은요. 인구 10만 명당 이 자살률 이 통계가 나옵니다. 우리나라가 이 OECD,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하는 이 OECD 국가에서 1등, 2등을 항상 다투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 자살률, 인구 10만 명당 자살률이 26.9명, 약 27명이 된다라고 합니다. 27명. 그러니까 인구 10만 명이 있으면 27명은 자살해서 죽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그러니까 한국의 자살률이 26.9명이고요. 전국의 노인 자살률은요, 46.9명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균 자살률이 26.9명인데 노인 자살률이 몇 명이라고요? 거의 그냥 2배 가까이 되는 거예요. 46.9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경기도의 자살률은 어떻게 되나요? 더 높습니다. 50.6명입니다. 50.6명. 그러면 우리 연천의 자살률은 어떻게 될까요? 연천 노인의 자살률은요, 56.6명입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높고요. 전 세계 중에서 또 우리나라 중에서 경기도가 자살률이 높고 경기도 중에서 제일 높은 데가 연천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사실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는다면은요, 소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인공지능이 어떻고 과학이 어떻고 발전을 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 없는 세상은 지옥과 같은 거예요. 인간의 영혼, 하나님이 있어야 될 곳에 그 어떤 세상의 쾌락과 과학과 인간의 편리함을 채운다 할지라도요, 인간의 영혼은 채울 수 없고 오히려 더 공허감만 늘어나는 것입니다. 비율로 보면은요, 남성이 109.1%고요, 여성이 16.6%다라는 거예요. 누가 많아요? 누가 더 자살을 많이 하는 거예요? 남자가 많아요. 독한 건 누구예요? 여자가 더 독해요. 그래서 평균 수명도 여자가 더 높습니다, 남자보다. 그리고 자살률도요, 남자가 여자보다 수배가 높아요. 그런 현상을 봤을 때 왜 그럴까? 우리나라는 대대로 유교적인 문화, 가부장적인 문화 속에서 지내오게 되었는데요. 이제는 이것이 현대화되면서 급속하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포스트 모던 사회 속에서 이제는 어른도 없고요, 부모도 없고 저마다 내가 좋으면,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그러한 사사기와 같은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에서도요, 이 아버지의 권위가 없는 거예요. 그나마 아버지가 경제적으로 지탱을 해주고 돈이라도 벌어서 갖다 주면은 아버지의 권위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해주지만, 이제는 물질적으로나 건강적으로 그것마저 잃는다면은요, 꿔다 놓은 보릿자루라고 하나요? 예. 집안에 빨래도 제대로 못하고 개키지도 못하고 새끼 밥을 해다 바쳐야 되는 그런 남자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나요? 정말 불행한 그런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통계가 보면은요, 이런 통계를 보면은 과거에는 여성이 약자이기 때문에요, 교회에 약자인 여성들이 많이 왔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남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많이 와야지 돼요. 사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 다 이제는 남자들이 소외된 계층으로 전락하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 남성들이 하나님 안에서 바로 서지 않는다면은요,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의 비참함이 어떠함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잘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호세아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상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호세아의 주제가 무엇이냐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사랑. 여러분, 만약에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다면요, 부모는 절대 자녀를 나무라지 않습니다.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들, 나와 상관이 없는 자녀에 대해서는 우리가 나무라거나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자기 자녀는 어떻습니까? 자기 자녀는요, 부모의 마음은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면은요, 나무랍니다. 내가 정말 이 길로 가면은 정말 망하게 된다. 내가 이 길로 가다 보면 그 끝은 너의 실패와 좌절뿐이다 하면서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면은 부모는 끊임없이 그 자녀가 옳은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책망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된 길로 가면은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거예요. 채찍을 드시는 거예요. 회초리를 들고 그 자녀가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따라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 이 호세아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타락을 하냐면요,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타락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세아의 이름은 그 의미가 뭐라고요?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구원. 그래서 구약에서는 호세아 선지자하고 이름이 같은 자가 여호수아가 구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신약에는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스. 이 예수님이 구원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호세아 선지자 아내는 누구라고요? 죄악의 끝판왕, 끝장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고멜입니다. 고멜. 그리고 그의 세 자녀는 어떻습니까? 아들, 딸, 아들을 낳는데요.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심은 것을 뽑아서 흩으신다. 로루하마, 내가 더 이상 인애를 베푸지 않는다. 사랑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고요. 로암미, 너희는 더 이상 내 자녀가 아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 내가 호적에서 파버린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그 자녀들의 이름을 통하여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고멜이라고 하는 이 음란한 아내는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성은요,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잘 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떠나고 다 자기 힘으로 자기가 잘나서 잘 된 줄 압니다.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 고난의 채찍을 내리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요, 하나님은 또 사랑으로 받아주시는 분이세요. 바로 그러한 반복이 이스라엘 그 역사의 반복이기도 하고요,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우리 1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너무나 잘못된 소리들이 많이 있어요. 너무나 우리의 자녀들과 현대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소리를 듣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우리 영혼이 사는데요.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세상의 말을 듣고 이제는 컴퓨터, 인공지능의 말을 듣고요. 세상의 죄악된 말을 듣는 안타까운 시대를 살고 있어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단 하나, 여호와의 말씀, 우리 생명의 주가 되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녀가 태어나면은 가장 먼저 가르치는 것이 엄마, 아빠, 맘마 이런 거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신명기 6장 4절 이하에 쉐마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는 거예요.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의 죄악된 말을 듣고 잘못돼가는 세상의 유혹을 듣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서 쉐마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정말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죄악된 세상을 살고 있어요. 학교에서 선생님의 말씀을 이제는 듣지 않고요, 외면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요, 듣지 않으려고 해요. 종교적인 그러한 모습은 나타내려고 할지 모르지만 그 속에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들으려고 하는 영혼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목소리, 인공지능의 목소리, 죄악된 목소리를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세요. 왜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은 우리가 영적인 잠에 취하려고 합니까? 여러분이 살기 위해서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눈을 부릅뜨고 여러분의 귀를 활짝 열고 들으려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왜 눈을 감고 잠을 자려고 합니까? 여러분이 살기 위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살리고 우리 다음 세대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자녀들도 똑같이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목소리를 듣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영적인 잠에서 깨어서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호세아 시대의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상황을요, 세 가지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진실이 없고 인애가 없고 하나님 지식이 없다라고 합니다. 진실. 진실은 무엇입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 우리 예수님, 우리 주님을 향한 진리가 없는 거예요. 인애가 없다. 헤세드, 사랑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은 얼마나 여러분 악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부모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늘 자신의 죄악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이 헤세드, 인애가 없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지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은 왠지 다른 사람의 이야기, 하나님의 그 지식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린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맞벌이 부부하는 시대가 되었고요. 다 부모들이 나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녀들에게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손주를 무릎에 앉혀놓고 네가 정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된다라면서 늘 할아버지 할머니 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의 비참함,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라고 말합니다. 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아멘. 여러분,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돈이 없어서 망합니까? 건강이 없어서 망합니까? 사업이 실패해서 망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상황이 망할 것 같고요, 이제 다 끝날 것 같을지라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요, 우리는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우리는 마침내 일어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기갈은요, 육적인 양식이 없어 기갈을, 곤핍함을 겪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그러한 영적인 기갈이요, 곤핍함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의 구속주가 되시고 우리의 심판주가 되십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늘 마음속에 되새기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시고요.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속의 사랑을 베푸신 구속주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마지막 때 진리로 심판하실 재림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창조주가 되시고 구속주가 되시고 심판주가 되신다는 이 사실을 늘 묵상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사기 17장 6절에 보면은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가 사사기와 같은 시대예요. 부모가 얘기를 해도, 목사가 강단에서 이야기를 해도, 학교에서 선생님이 얘기를 해도요, 이제는 자기 좋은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망하는 시대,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의 비참함으로 가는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기 위해서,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주들이 살기 위해서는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호세아 4장 7절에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잘 되는 것 같고 흥하는 것 같지만요, 그 마지막은 멸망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악인이 비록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결국 그 마지막은 멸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들은 번성할수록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 믿고 잘 되는 것은요, 저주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 안 믿고 잘 되는 것은 저주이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안 믿고 힘들면은요, 그래도 회개할 기회를 찾고 하나님이라도 부를 텐데요. 예수님 안 믿고 잘 되면 회개할 기회마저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로또 복권 당첨되면, 내가 정말 이 복권만 당첨되면 내가 교회에 헌금도 하고 내가 무엇도 하고 무엇도 하고 하는데요. 실제로 미국에 로또 복권 당첨된 사람 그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로또 복권 당첨된 사람의 소수를 제외하고는요, 그들의 마지막이 다 비참하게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 어마어마한 돈을 갑자기 받게 되면은요, 처음에 잠깐은 좋을지 모르지만은요, 곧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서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들이 복권에 당첨되면 차를 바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으리으리한 집을 사고요, 다 이 세상에 온갖 호화를 다 누린다고 합니다. 누구도 바꾼다 그래요? 남편도 바꾸고 아내도 바꾸고 다 바꾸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사기 맞아갖고 쫄딱 망해서요, 나중엔 이전보다 더 비참한 관계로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처음에는 그 번성하는 것처럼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잘 되는 것은 멸망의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은 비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높고요. 그 중에서 경기도가 높고 그 중에서 연천이 제일 높다라고 해요. 여자보다 남자들이 더 자살률이 몇 배가 높다라고 해요. 그 연령층들이 70대 중반이 되면은 최고로 높다라고 해요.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의 비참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마지막 때에 우리 창조주가 되시고 구속주가 되시고 심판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한 주 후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쏙 빼고 그들은 세상 타락 속에서 먹고 마시며 그 시간을 보냅니다. 여러분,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 땅의 어둠 속에서 울부짖는 그 영혼들에게 증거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연로하신 그 노인분들, 또 이제는 아무런 경제력과 건강을 다 잃은 그 남자 노인분들, 그러한 영혼들을 향하여서 우리 구원의 예수님, 생명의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